안녕하세요. 에이지이 유산균 피엘더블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요거는 유산균이 총 십이 점 육칠 퍼센트로 나와 있고요. 기타 가공품으로 이 그램짜리 삼십 호가 어, 두 통 들어가 있는 이 개 잎입니다. 예, 해서 총 백이십 그램 분량이고요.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, 음, 식품의 유형은 기타 가공품이에요. 그리고, 어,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보면은요. 치커리 뿌리 추출물, 엠씨티 올리고펙틴 분말, 비타민씨, 당근, 토마토 페이스트. 어, 주로 좀 자연적인 거 이런 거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좀 더 살펴볼게요. 유산균, 펙틴, 뭐 블루베리 농축 분말, 프락토 갈락토 올리고당, 락토바실러스 브레비스, 펜토서스, 블루베리 분말, 어, 페디오코커스 펜토사세우스, 락토코커스 락티스, 와이셀라 시바리아, 그 다음에 락토바실러스 루테리, 람노서스 플랜타럼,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움 등등. 음, 보시면, 어, 균주들이, 유산균주들이, 유익균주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, 어, 하루에 한 번, 한 번, 한 포씩 드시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